안녕하세요. 옆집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. 어? 이거 나도 몰랐는데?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여러분, 2025년 최저시급이 10,030원으로 확정됐다는 소식 다들 들으셨나요? 이제 아르바이트생, 직장인, 소상공인까지 정말 많은 분들에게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최저시급 계산법부터 예외 적용 기준, 위반 신고 방법까지 꼭 알아야 할 내용만 쏙쏙 골라서 쉽게 설명드릴게요. 최저시급, 우리 모두의 기본적인 권리라는 거 아시죠? 앞으로 월급, 연봉, 주휴수당까지 어떻게 바뀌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. 2025년 최저시급, 진짜 얼마인지 궁금하셨죠? 시급은 10,030원, 월급으로 환산하면 주휴수당 포함해서 209만 6,270원, 연봉은 약 2,520만원 정도. 그리고 올해 인상률은 1.7%로 2024년보다 170원이 올라간 거예요. 최근 최저시급 인상률은 점점 낮아지는 추세인데 경제 상황, 고용시장 변화가 반영된 결과랍니다. 그래도 내 월급이 어떻게 바뀌는지 체크해두는 게 중요하겠죠? 나도 최저시급 대상인가? 많이들 궁금하시죠? 정규직, 계약직, 일용직, 아르바이트, 외국인 근로자, 심지어 고용계약이 명확한 프리랜서까지 사업장 규모나 업종 상관없이 단 한 명만 고용해도 무조건 적용됩니다. 편의점 알바생, 청소도우미, 외국인 근로자 등 예외 없이 모두 해당. 중요한 건 고용계약서가 없어도 실제로 일하면 무조건 최저시급을 받아야 한다는 점이에요. 모두에게 적용되지만 딱 세 가지 경우엔 예외가 있습니다. 첫째, 1년 이상 계약한 수습 근로자는 최대 3개월간 90%만 지급 2025년 기준 9,027원. 둘째, 18세 미만 청소년은 아주 제한적으로 예외 인정, 원칙적으로 동일하게 적용. 셋째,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근로자, 고용노동부 인가받은 경우만 예외. 과거와 달리 업종별 차등 적용은 더 이상 없습니다. 웬만하면 다 최저시급 받아야 해요. 그럼 내 월급이랑 수당은 어떻게 계산될까요? 기본 시급에 월 209시간을 곱하면 월급이 나오고요. 연봉은 그 월급에 12개월을 곱하면 끝. 주휴수당은 주 15시간 이상 근무하면 1일치 시급이 추가돼요. 연장, 야간, 휴일 근로수당은 시급의 1.5배 1만 5,045원로 계산됩니다. 프리랜서, 일용직도 시급 계산법은 동일하게 적용되니 꼭 참고하세요.
혹시 내 권리가 침해당했다면? 먼저 시급 미지급, 주휴수당 미지급, 수습기간 남용 등 위반 사례를 확인. 신고는 고용노동부 상담센터 1350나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할 수 있어요. 적발 시 3년 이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 벌금. 두 가지 처벌이 동시에 될 수도 있어요. 무엇보다 신고자는 익명 신고가 가능하고 신원 보호 조치도 확실하게 이루어진답니다. 내 권리 꼭 지키세요. 자주 묻는 질문 3가지. 첫째, 주 15시간 이하 근무자는 주휴수당 못 받나요? 맞아요. 15시간 이상 근무해야 주휴수당 지급. 둘째, 수습기간엔 최저시급보다 적게 받아도 되나요? 1년 이상 계약자는 최대 3개월간 90%만 가능. 단기 계약자는 100% 지급. 셋째, 최저임금 위반 신고 시 익명보장. 네, 익명신고와 신원보호 모두 확실하게 적용됩니다. 궁금한 게 더 있다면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나 상담센터에서 꼭 확인하세요. 마지막으로 최저시급 정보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내 급여가 맞는지 계산해보고 근로계약서에 시급이 명시되어 있는지도 꼭 확인하세요. 혹시라도 최저시급 미만 지급 시 바로바로 조치하는 게 중요하죠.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정보를 공유해서 다 같이 권리를 지키는 분위기를 만들어가요. 2025년 최저시급 10,030원. 이건 내 권리입니다. 정확한 정보로 불이익 없는 근로생활 하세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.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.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